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착하고 좋은 사람들만 만나게 되는 것은 아니죠. 때로는 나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없어야 되는데 나쁜 사람들, 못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참 놀라운 건 뭐냐 하면 우리의 소망대로 바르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이 잘 되고 좀 못됐고 나쁜 사람들이 잘 안 되고 이러면 참 좋은데, 간혹 보면 나쁜 사람들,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피해주고 이런 악한 사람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또 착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 먹고 잘 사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어떤 분들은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거 맞아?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아무런 어려움도 없이 잘 먹고 잘 살지? 의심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믿음이 흔들리는 이런 분들도 있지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만 만일에 그렇게 나쁜 사람들, 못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해코지를 하고 그러고서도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먹고 잘 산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때로는 낙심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때로는 막 내가 당한 대로 막 갚아줄까 하는 이런 생각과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런 일을 당할 때 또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우리가 그 악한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고 또 오히려 죄를 지을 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 7절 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길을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그런 악한 사람들, 나쁜 사람들을 볼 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왜 그렇다고요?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기 때문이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똑같이 죄를 짓는 사람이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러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바보처럼 당하고만 있을까요? 예? 그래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나쁜 사람들 자꾸 바라볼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여러분 34절 읽지 않았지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누구를 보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비록 화도 나고 억울하기도 하고 막 뒤엎고 싶기도 하고 하지만 그렇게 우리의 감정대로, 기분대로, 성질대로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선한 열매, 선한 결과로 우리에게 축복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두 분 믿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억울한 일, 이런 일들을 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은 선의의 하나님, 선한 하나님이시고 정의의 하나님이시라서 나중에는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다시 높여 세워 주실 줄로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만 믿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세워가시는가, 우리 인생을 내어 맡길 수 있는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얼마 전에 우리가 새벽마다 여호수아 말씀 묵상했습니다마는 여호수아 22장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이 끝나고 땅 분배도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기 때문에 요단 동편에 지금의 요르단 지방, 요르단 나라, 거기를 먼저 할당받은 두 지파 반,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이제는 자신들이 먼저 받은 땅으로 이제 돌아갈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장군에게 우리 이제 모든 게 다 전쟁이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가족들이 있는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허락받고 돌아가는 중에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제단을 하나 쌓아놓고 건너갔습니다. 여러분, 저 땅 분배 지도죠? 이제 동편에, 어디가 동편이에요? 여러분 보실 때 이쪽이 동편이죠. 가운데 쭉 길게 내려선 게 요단강이에요.
자, 근데 이제 건너가기 전 바로 직전에 제단을 하나 쌓아놓고 건너갔어요. 그런데 이 사실이 요단 서편 지파들에게 알려진 거예요. 야야야, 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자기네 땅으로 건너가면서 뭐 요단강 근처에다가 제단을 하나 쌓아놓았대. 그 소식을 들은 요단 서편 지파들이 발칵 뒤집어진 겁니다. 제단을 쌓아? 왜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단을 아무데나 쌓으면 안 되는데 거기나 거기다가 제단 쌓아놓은 거 우상숭배하려고 쌓아놓은 거 아니야? 옛날에 광야에 들어와가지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아론과 그 밑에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 우상숭배하다가 우리가 다 죽을 뻔했는데 또다시 제단을 쌓아? 이렇게 되면 큰일 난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우리 민족이 멸망하게 될 것이니 그런 죄를 저지른 요단 동편 지파들 응징하러 가자, 전쟁하자, 막 이런 여론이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동편 지파들이 얼마나 사실 억울해요. 그래서 나중에 사실 전쟁은 일어나지 않고 서편 지파들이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진상조사단을 보냈어요. 그 진상조사단에게 자기들이 왜 이 제단을 쌓았는지에 대한 목적과 이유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숭배하려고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려고 제단을 쌓은 게 아닙니다. 혹시나 오랜 시간이 지난 이후에 당신의 후손들이 우리 후손들을 보고, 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 서편 땅인데 왜 니들은 동편 땅에 사냐? 혹시 니들 하나님 백성 아닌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올까 봐 그때 우리 후손들이 아니다, 아니다, 너네와 우리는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봐라, 우리 조상들이 이럴 줄 알고 제단을 쌓아놨는데 봐, 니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하고 우리 조상들이 쌓은 제단하고 똑같잖아. 똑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야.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에서 예외가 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먼 훗날에 그런 염려를 가지고 그런 목적을 가지고 제단을 쌓아놓은 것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제서야 오해가 풀어지고 이해가 되고 좋은 동기로 제단을 쌓았다는 것이 이제 알려지자 다시 한 마음으로 동편 서편 지파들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결말이 여호수아 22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처음에 서편 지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우상숭배 하늘 용도로 지었나 보다. 그리고 막 응징하러 가자, 전쟁하자 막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사실은 동편 지파들이 들을 때 얼마나 그게 억울한 일이에요. 우리는 절대 그런 의도로 제단을 쌓은 게 아닌데, 아니 얘기도 들어보지 않고 그냥 막 우리를 오해하고 전쟁하자고? 한편으로는 동편 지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너무한 거 아니냐 말이지. 막 그랬지 한번 해볼까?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렇게 억울한 상황에 있는데 싸우자고 하는데도 왜 싸우지 않고 참고 기다리면서 이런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아름다운 결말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 요단 동편 지파들에게 아주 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 보고 알고 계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22장 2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자, 뭐라고 합니까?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이 몇 번 나와요? 두 번 나옵니다. 누가 아신다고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전능하신 분이다. 요단 동편 지파들이 믿고 고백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이 믿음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니 뭐 한다고요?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억울해, 오해를 받아, 싸우자고 덤벼들어. 인간적인 기분으로는 같이 싸울 수도 있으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왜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사실을 바로 잡아 주실 것이요. 그래서 장차는 누구도 알게 되리라? 이스라엘 우리 다른 백성들도 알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해가 되고 억울하고 화가 나도 싸우지 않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인내하면서 결국 가장 아름다운 결말을 만들어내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어도 이런 생각을 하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막 속히 심판해 주시고 의인이 승리하도록 그렇게 하신다는데 말씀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안 그렇던데요. 제가 보니까 악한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여전히 끄떡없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던데요. 그런 생각을 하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어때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맞느냐, 그렇게 믿음이 흔들거리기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게 우리만이 아니고 옛날에 하박국 선지자가 가졌던 그런 의문이었습니다.
남유다 말기에 나라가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했을 때 의인들은 바르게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압제를 당하고 겁탈을 당하고 죽어가기도 하는데 악인들이 득세하고 악인들은 잘 먹고 잘 살고 막 이런 광경이 펼쳐진 겁니다. 이런 상황, 시대 상황을 보면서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강력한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그토록 기도하고 이걸 바로잡아 달라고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 응답이 없습니까? 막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뭐라고 응답하시냐면, 염려하지 마라. 내가 바벨론 제국을 데려다가 이 악한 사람들을 심판할 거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드린 하박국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질문합니다. 아니 하나님, 아무리 이 백성이 악하기로서니 바벨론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 아닙니까? 하나님 전혀 모르는 그런 우리보다 더 악한 놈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 불러다가 이 사람들을 심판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또 응답하십니다. 뭐라고 하세요? 걱정하지 마라. 그 바벨론도 내가 꺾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란 말씀이에요? 하박국 2장 2절 4절 말씀이죠. 시작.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누구는 살게 될 거라고요? 뭐로 살게 될 거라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가 오는데 결국은 누가 살아남는다? 믿음을 가진 사람, 믿음으로 사는 의인은 살아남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그런 악한 사람들을 그냥 한 번에 우리 마음처럼 당장 벼락을 내려서 심판하시고 막 이렇게 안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렇게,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하시면 좋겠는데 왜 그래요? 1차적으로는 하나님은 그 사람도 회개하여 구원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돌이켜 회개하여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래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누군가 그를 위해 기도하고 누군가 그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을 알려주고 복음을 알려주고 회개하여 그 사람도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오래 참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참고 계시며 많은 사람을 보내시고 하나님 말씀도 하시고 사인도 주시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악을 행하고 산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반드시 때가 되면 심판하시고 멸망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2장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어떻게 하신다고요? 처음엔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해요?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때가 있다. 반드시 심판하신다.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보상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할렐루야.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정의의 하나님이요, 공의의 하나님이요, 악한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을 믿고 모든 걸 하나님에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선을 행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상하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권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다윗이 그 하나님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냥 교훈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하여 간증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시다시피 다윗이 얼마나 사울 왕에게 쫓겨다녔어요? 다윗이 잘못한 게 없어요. 다윗은 구국의 영웅이에요. 나라가 블레셋으로부터 침략을 받을 때 혈혈단신으로 나가서 골리앗 장군을 무너뜨리고 블레셋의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구했습니다. 다윗의 인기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니까 사울 왕이 어떻게 됐습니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났지요. 야, 저거 그냥 두면 왕자리 뺏기겠다. 그래서 그냥 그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무 죄도 없이 잘못한 것 없는데 쫓겨다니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굴로 도망가고, 때로는 숲으로 도망가고, 광야로 도망가고, 때로는 다른 나라로 망명하기까지 합니다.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기도 했어야 됐습니다. 장장 그렇게 쫓겨다니는 게 무려 10여 년입니다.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심판 안 하시더라는 거죠. 한때는 그 원수 같은 사울왕을 죽일 기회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굴에 숨었는데 사울왕이 자기 쫓아다니다가 시커먼 굴에 들어온 거예요. 뒤 보려고 들어온 거예요. 손만 뻗으면 죽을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부하들이 얘기합니다. 다윗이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기회 같습니다. 명령만 내리면 그냥 한 칼에 저 원수 같은 사울왕 보내버리겠습니다. 다윗이 말립니다. 안 된다.
다윗은 죽이지 않았어요. 사울 왕에게 원수 갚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맡겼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니 하나님이 알아서 처리해 주실 것이다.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습니다. 이때의 다윗의 심정과 믿음이 사무엘상 24장에 잘 나타나 있어요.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악한 사울 왕을 폐하시고 하나님 앞에 참고 기다리며 선을 행한 다윗을 높이 들어 이스라엘의 왕 중에 왕으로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자기의 원수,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울 왕에게조차도 인정받는 다윗이 됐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을 경험한 다윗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가 그런 경우를, 그런 어려운 경우를 경험하더라도, 닥치더라도 절대로 불평하거나 원수 갚거나 그렇게 하지 말라고, 오히려 악에 치우칠 뿐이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정의를 정오에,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원수 갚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래 참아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시고 세워주시고 모든 것을 바로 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다윗 말고도 이런 복을 받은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누구냐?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과 시기, 질투를 받아서 폭행을 당하고 인신매매를 당하게 됐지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됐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이 그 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했어요? 형들에게 원수 갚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원수 갚고 싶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속에서 자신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깨달아 알고 오히려 자신이 왜 애굽에 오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 하나님이 왜 나를 여기 이렇게 보내셨는지에 대한 그 사명을 깨달아 알고 수많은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이런 훌륭한 요셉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에 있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에 희망을 주려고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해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말씀의 배경이 뭐예요? 유다가 바벨론 제국의 나라가 멸망하는 상황 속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아니, 나라가 멸망하는데 재앙이 아니고 뭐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비록 그런 큰 환난과 위기를 겪을지라도 재앙 아니라는 거예요. 평안과 너희의 장래 미래와 희망을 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비록 요셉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갔지만 그 아픈 요셉의 인생을 선으로 바꾸사 나중에 총리에 오르게 하셔서 7년 대 흉년을 준비하게 하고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이런 선하신 섭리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보았지만 이런 요셉의 선행과 믿음 때문에 그의 자손이 복을 받았는데 12지파 중에서 가장 넓은 땅을 축복으로 받았다. 오늘 말씀에서 무슨 얘기해요? 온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행한 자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것이 비록 우리가 생각하는 땅은 아닐지라도 그렇게 큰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못됐게 하고 나쁘게 하고 해코지하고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분에 치우치지 마시고 죄짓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특별히 다시 다윗 자신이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여 간증하는 이 간증을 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에 불평하지 말라, 시기하지 말라. 그들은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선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끊으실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축복의 땅을 차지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